안녕하세요. <laughs> 하림이에요. 제가 오늘 영상을 켰는데요. 제가 킨 이유는 이제 2020년이 정말 말도 안 되게 벌써 끝나가잖아요. 사실 코로나 때문에 밖에 자유롭게 막 다니지도 못하고 놀러도 못 다니고 해서 2020년이 어떻게 가나 했더니 벌써 거의 끝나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 2020년을 마무리하고 2021년을 새로 시작할 새 다이어리를 제가 구매했습니다. 우! 제가 원래 다이어리를 꾸준하게 쓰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근데 항상 뭔가 기록을 하고 싶을 때 찾게 되는 게 다이어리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끈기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 굉장히 다이어리 쓰는 걸 망설였어요. 그래서 한 달짜리 플래너를 샀다가, 그리고 또 세 달짜리를 샀다가 반년 6개월짜리를 사고 막 이랬는데, 그러다가 만년 다이어리로 넘어온 지 이제 제가 4권째 있으니까 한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만년 다이어리가 굉장히 부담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매일매일 솔직히 못 쓰죠. 근데 힘든 일이 있거나 아니면 기분 좋은 일이 있어서 그걸 기록하고 싶을 때는 다이어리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든 날 쓰다 보면은 2장 넘어가고 3장도 되고 이런 때도 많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번 연도도 다이어리를 구매했습니다. 언박싱 아직 안 뜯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언박싱 하기 전에 제가 전에 쓰던 다이어리는 이 다이어리 앞에 이렇게 밴딩 있고 이 다이어리인데, 전 다이어리를 거금 주고 사는 스타일이 원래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은 제가 이거를 쿠팡에서 샀었고요. 더 바남 6000 마이 플랜 스프링 다이어리, 그래서 5,230원에 제가 작년 11월 6일날 구매했던 구매 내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진짜 완전 깔끔해요. 안에도 엄청 깔끔해서 그냥 이거 할까 말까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1년짜리 이거를 썼었고요. 그래도 뭔가 바로 보내긴 아쉬우니까 한 구간을 펼쳐서 뭐가 있는지 추억을 <laughs> 한번 되짚어보고 다음 다이어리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란 딴! 때는 2020년 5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laughs> 봐봐요. 이렇게 그냥 한 페이지를 그냥 썼어요. 이날은 굉장히 마음이 아팠던 날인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볼게요. 아무것도 다를 게 없을 하루하루지만 운동도 꾸준히 나가고 있는 너의 모습이 너무 대견해. 마음 아파하는 지금 이 순간들도 지나고 나면 다 웃으면서 얘기할 그런 날들이 올 거야. 너를 믿고 조금만 더 버텨보자. 남들에 비하면 넌 아직 버틴 것도 아닐지 몰라. <laughs> 이 버팀의 시간은 정확히 계산할 순 없지만 너의 가장 아름다울 26살을 슬픔으로만 가득 채우지 말자. 영화를 보면서 공부하고 영어도 틈틈이 하는 너가 참 대단해. 항상 같은 실수를 반복하다던데 나 또한 예외는 아닌가 봐. 사람도 믿으면서 정도 많아. 어쩌려고 그러니. <laughs> 그러니 부디 너가 좋은 사람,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어서 주변에 좋은 사람들로 가득 채워보자. 떠나간 인연에 절절거리지 말고 새로운 연애 기대하는 게 어떨까? 하루하루 후회될 일을 만들지 말고 생각해도 후회할 일이라면 단호히 얘기할 줄 아는 어른이 되어. 지금 힘듦이 결코 너의 인생에 있어 절망은 아닐 거야. 하루하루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큰 일 없는 하루에 감사하자. 이렇게 매일을 평범하게 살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너는 복받은 거지. 지나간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 조금 더 포커스 맞춰보자. 정확히 말해야 할 것들에 있어선 담대히 말하는 힘을 가져봐. 잘하고 있고 잘할 거야. 김하림, 넌 최고야. 사랑해. <laughs> 2020년, 네, 안녕. 고마웠어. <laughs> 자, 이제 새로운 다이어리 언박싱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이거 좀 온 지가 좀 됐거든요. 근데 진짜 참았어요. 이거 영상 찍고 싶어가지고 참고 참고 참다가 제가 다이어리에 욕심이 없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잠시 뜯기 전에 이 다이어리로 말할 것 같으면 벤도 미디움 17months? 17months? Academic planner고요. 저는 조금 할인을 받아서 36,330원에 샀어요. 네. 그리고 컬러가 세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그린을 했습니다. 따라따따따. 뭐야, 스티커. 귀여워. 스티커도 왔어요.
너무 귀엽죠? 오, 생각보다 크다. 오, 두꺼워, 두꺼워. 뜯어볼게요. 귀여워! 보이시나요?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Find joy wherever you are. 너의 재미를 찾아라. 너가 어디에 있든. 네. 보시면 2020년, 2021년 되어 있죠? 뜯어볼게요. 오, 근데 생각보다 엄청 커요. 예뻐라. 네. 실물. 다이어리야. 너와 새로 시작할 2021년이 아주 기대가 되는구나. 네, 한번 열어볼게요. <gasps> 와, 안에 엄청 컬러풀해요. 제가 원래 썼던 다이어리는 정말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게 단 한 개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티커를 붙이든 하나하나 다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조금 약간 아티스트적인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많네요. <laughs> 이건 좋은 게 여기에 옆에 이렇게 태그가 잘 다 돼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월별로 다 정리가 되어 있고 저는 이거는 다 썼었어야 됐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게 10월부터 있어요. 2020년. 그래서 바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어머, 이렇게 중간중간에 그림 같은 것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제 스타일인데요? 근데 조금 두껍긴 한데 한번 조금 써보면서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네. 20년 일단 11월부터 제가 쓸 예정이라 11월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아예 이렇게 1도 적혀 있고 제가 따로 이렇게 적어야 되는 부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뽕이 안녕 해주세요. 바로 그 뒷장에 보시면 월 다음에 이런 식으로 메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장을 보시면 이렇게 하루하루 기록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마지막 페이지는 다이어리랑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메모할 수 있는 공간들이 몇 장 들어있어요. 그리고 끝입니다. The end. 안녕. 지금 중요한 생일을 적어볼까요? 제 생일은 4월 5일 식목일입니다. 원래 식목일이 공휴일이었는데 그래서 빨간 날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공휴일이 아니에요. 초등학교 때는 솔직히 약간 뒤에 달에 태어난 친구들을 굉장히 부러워했어요. 왜냐면 3월에 입학하잖아요. 근데 4월이면은 아직 서로 그렇게 친할 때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그렇게 어영부영 생일이 넘어가니까, 게다가 공휴일이었잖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생일날 학교에 가고 싶었거든요. 친구들의 축하를 너무 받고 싶었어요. 근데 공휴일에다가 또 4월이니까 맨날 이렇게 학교도 안 가고 집에서 보내고 그런 게 항상 너무 싫었었어요, 저는. 근데 지금은 그냥 쉬는 날이 하루 더 생기는 공휴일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네, 좀 많이 바뀌었죠잉? 네. 생일을 무슨 색으로 적어볼까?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보라색 펜이 없어졌네요. 이거, 유산균. <laughs> 제 아침마다 먹는 <laughs> 유산균 통이 아주 쓸모가 이래저래 많아요. 지금 이건 제 펜통인데, 보라색이다. 네, 보라색 볼펜으로. 오, 생일이 월요일이네요. 좋아야 되는 건가? 나 하림's birthday. 고민하고 있는 게 사진기인데 바로 이렇게 필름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근데 스티커로 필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폴라로이드가 있는데 근데 너무 예쁘잖아. 이거 무슨 일이야. 제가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가 이번 21년에는 토요일이네요. 근데 인스타에서 그걸 보긴 했어요. 2021년은 공휴일이란 공휴일이 전부 다 주말에 껴져 있다고. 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laughs> 화이팅. 2021년 화이팅 합시다. 네. 근데 제일 앞장에 보면 이렇게 뭔가 수납할 수 있는 이렇게 뭐가 있어요. 이건 뭘까요? 헉, 엽서! 엽서가 들어있네요. Write a letter to your future self. Pop it in the mail for a little reminder when it comes back to you. 너무 귀엽다. 이걸 쓰란 말이지. 내 미래를 위해서 나에게. <laughs> 저는 다이어리를 꾸며보겠습니다. 스티커가 너무 귀여운 게 많아서. 내 생일에는 파티 파티 넣어줘야지. 파티 파티. 저는 다른 거는 다 중요하게 생각은 안 해도 생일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생일이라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난 거고 그럼 굉장히 소중한 날이잖아요. 만약에 그날이 없으면은 나는 이 세상에 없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laughs> 그래서 저는 생일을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파티를 넣어줄게요. 이 귀여운 스티커를. 스티커, 스티커. 왜 못 잡아? 잡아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맞네. 파티. 네, 넣어줄게요. 오! 오, 6일을 가리면 안 되지. 6일에 태어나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치? 사실 제가 고민거리가 많아서 다이어리에 고민을 많이 적는 편인데 솔직한 마음으로 2021년에는 고민보다는 좀 행복했다. 행복한 추억을 많이 공유할 수 있는 다이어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인 희망상. 네. 그래서 다이어리에 이렇게 거금 들여서, 저한테는 거금이거든요. 이 다이어리에 돈을 이만큼 썼다는 게. 그래서 굉장한 거금을 들여서 산 첫 다이어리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벌써 애착도 많이 가고, 그래서 저는 항상 사물에다가 이름을 지어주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조만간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행복 가득, 그리고 정말 즐거운 일 넘쳐나는 그런 2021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2020년 아직 남았어요. <laughs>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남았기 때문에 마무리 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2021년도 정말 웃음 넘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